예, 광주 서구을의 양부남 의원입니다. 우리 박영민 검사장.
예.
박 검사장.
예.
내가 다른 곳에서 만나야 되는데 이 증인석에서 만나서 좀 그렇구만.
아닙니다.
근데 청주 검사장으로서 <coughs> 오송 지하 사건을 열심히 이제 수사했습니다.
예.
근데 국민들은
예.
검찰에 거는 기대가 큽니다. 검찰이 솔로몬 같은 지혜를 가지고 모든 것을 말끔히 해결해 주기를 바라는 게 국민의 마음입니다. 검찰은 나름대로 열심히 수사를 했다 하더라도 국민이 이해를 못하고 승복을 못하면은 수사가 잘한 것이 아니죠.
예.
모든 사람이 이해를 하고 승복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검찰은 법리적 잣대를 가지고 아무리 열심히 했다 하더라도 일반 국민이 관련자들이 수용을 못하면은 이게 잘된 수사가 아니고 여기서 검찰의 애로사항이 있는 겁니다. 내가 오늘 실은 서울 고등검사장을 증인으로 신청을 했는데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내가 오늘 해야 될 일은 이미 사건을 끝나버린 청주 검사장했던 우리 박영민 검사장에 대한 질의 내용이 아니고 지금 항고 사건을 담당하고 있는 서울 고등검사장을 상대로 내가 질의를 해야 될 내용인데
의원님, 항고 사건은 대전고검에 있습니다.
대전고등 해야 되는데 오늘 대전고등검사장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내가 오늘 질의한 내용을 우리 박 검사장이 잘 듣고 이것을 대전고등검찰청에 꼭 전달해 주기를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내가 오늘 질의하는 것은 김영환 지사를 기소하자. 김영환 지사는 기소를 해야 된다. 내가 그런 결론을 낸 게 아닙니다. 불기소장 이유를 내가 검사 생활을 오래 했던 사람 입장에서 면밀히 한번 분석을 해봤어요. 과연 불기소 이유가 적절한지 내 나름대로 분석을 하고 이 불기소 이유에 대해서 내가 부족한 점, 내 의견을 좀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예.
이걸 잘 들으시고 꼭 전파해 주시기 바랍니다. PPT 좀 띄워보세요. PPT 좀 띄워보세요. 지금 문제가 된 게 중대재해법 제9조 제2항 제1호의 해석 문제입니다. 이걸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문제인데, 이 중대재해법 제9조 제2항 제1호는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재해예방에 필요한 인력, 예산 점검 등 안전보건관리체계 구축 및 그에 이행하는 조치를 안 하면은 처벌받죠? 박 검사장?
예, 그렇습니다.
그렇지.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김영환 지사가 안전 보건관리 체계를 구축하고 그 이행하는 조치를 했냐 안 했냐가 중요한 쟁점입니다. 그런데 검찰은 이 조항 해석을 이렇게 했어요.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만들고 그것이 사전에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예산도 인원도 점검도 하면 된다. 이걸 해석을 했어요. 그래서 김영환 지사는 안전보건에 관련한 매뉴얼도 만들고 그 매뉴얼이 잘 돌아가도록 인원도 넣고 예산도 넣고 점검도 했다. 그러니까 이 조항에 나온 의무를 다 이행했다고 해석을 했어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나는 해석이 좀 틀리는데, 그렇다면은 굳이 법문에 이행에 관한 조치를 넣을 필요가 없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러냐? 방금 이 구축이라는 의미 속에는 구축, 안전보건관리체계 구축이라는 의미 속에는 당연히 이 체계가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사전에 이러한 인사, 예산, 점검 등이 필요한 조치라고 보고, 그렇다면 이 조항에 이행하는 조치가 필요 없었다. 그래서 이 조문에서 말하는 이행하는 조치는 실제로 재난 상황이 발생했을 때 만들어낸 관리체계, 구축된 관리체계가 잘 실현될 수 있도록 점검하고 관리해서 실행에 옮기라는 그 의미로 나는 해석이 되는데, 우리 박 검사님 생각 어때요?
그 중대재해법이 22년 1월에 시행이 됐고 시민재해 치사가 적용된 사례가 이 건이 처음입니다. 그리고 지자체장이 피해자로 된 사건도 처음이고요. 본건에 있어서는 그 지자체장이 평소에 안전보건 의무 확보 이행에 따른 안전체계를 구축하고 그 이행에 관한 조치를 함은 이게 실제 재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이행을 당연히 해야 될 걸 안 했다 그러면 그것은 업무상 과실치사가 직접적으로 적용이 된다고 할 것입니다. 본건에 관한 이행에 관한 조치는 체계를 구축하고 체계가 평상시에 작동할 수 있도록 점검하고 그 경영 책임자가 직접 점검하거나
알았습니다. 자, 좋아요. 그 생각을 가지고 검찰을 무혐의했는데, 내 주장, 내가 한 이론도 고등검사에서 수사 때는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예, 지금 예, 그렇습니다.
지금 첫 사건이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요건 우리가 법원의 판단을 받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법 정합, 제가 지금 지적한 물리 해석상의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법 정합성의 문제입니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업무상 과실치사상죄는 5년 이하 징역, 2천만 원의 벌금인데 중대시민재해법은 1년 이상 징역이고 10억 원 이하 벌금. 굉장히 형이 세졌어요.
예, 그렇습니다.
형이 세진 이유는 일반적인 업무상 과실치사상죄에서 요구되는 과실보다 더 수준 높은 주의 의무를 요구한다라고 해석이 되고, 수준 높은 주의 의무라는 의미가 방금 내가 해석한 것처럼 실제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이것을 점검하고 관리하고 조치해야 될 의무를 필요한 것이다 라고 하는 해석이 돼요. 답변은 시간이 없으니까 내 말을 참고해서 꼭 고등검사 수사 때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입법 취지상의 문제입니다. 지금 이번에 청주지검에서 무혐의했던 논리대로 간다면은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지자체장이 한 명도 이걸 기소될 사람이 없어요. 그러한 체계만 구축해 놓고 체계가 사전에 실제로 작동되냐 여부를 떠나서 이러한 인사, 예산, 점검 조치가 실제로 그것만 해놓으면은 아무도 처벌을 안 받아. 이것은 내가 볼 때 이에 의한 조치를 쓸 필요도 없었고 또 입법 취지상으로도 맞지 않다. 지자체장이 처벌할 사람이 없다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내 생각은 이런 문제는 한번 우리가 법원의 판단을 받아볼 필요가 있다. 찰싹대장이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법원의 판단을 받아서 과연 이 조항의 해석이 검찰의 해석이 맞는지 내가 말하는 해석이 맞는지 한번 판단을 받아볼 생각이 들어요. 내가 지금 할 이야기가 많은데 오후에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예, 고검에서도 그 부분 관련해서 면밀하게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검토를 해보세요.
네.